この番組は이 스폰서들이 스폰서했다です.
그래서 저도 보고 있어요.
낚시 체험장을 가기로 한 우리들은 야마가타의 바닷가를 달렸습니다. 가는 길에 바다가 너무 이뻐갖고 잠깐 보고 가자고 했는데 또 바쁜 존스님이 자기 일 생겨갖고 잠깐 갔다 오겠다고 또 버리고 갔어요.
제주도 온 것 같아! 아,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줘야 돼, 여기는. 여기는 모자이크 양말.
그래서 명현과 저는 둘만의 시간을 바닷가에서 보내게 되었어요.
<laughs> 희한하게.
구름이 높은 데는 없고 다 낮은 데만 있어요.
네.
그리고 난간이 유리가 박혀 있어요. 유리가.
둘이 난간에 팔을 걸치고 바다를 감상하고 있었는데 팔이 너무 쓰라린 거예요. 봤더니 팔에 유리 조각 같은 게 뭔가 짜잘하게 박혀 있었어요.
진짜 너무 따갑다.
어쨌든 너무 아파갖고 바닷물로 씻어내 보려고 했는데 전혀 안 씻겼습니다.
긁지 마, 긁지 마, 긁지 마. 박힐라. <laughs> 아픈 게 중요하지.
아픈 건 둘째치고 둘 다 상남자니까 그냥 앞에 있는 널찍한 바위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.
일단 신발끈을 좀 조여매야 될 것 같아. 아! <laughs> 이렇게 할게.
우와!
오, nice nice nice.
아, 젖었어! 아, 물 다 들어가야 돼.
네.
오, 엄청 미끄러워. 또 갔어? 아!
젖었어. 야!
저희가 충분히 다리는 긴데 미끄러워서 안 간 거예요.
신발 저한테 있어요.
못 간 게 아닙니다. 신발이나 말릴 겸 앉아서 아기새 마냥 어미새 존슨 짱을 기다렸습니다. 더럽게 안 왔어요.
우와.
하도 안 와서 이제 아침을 안 먹은 명영은 전날에 안주로 사놔왔던 감자 샐러드를 먹으면서 제 귀에 피가 날 때까지 자기의 노래를 틀어줬습니다.
아름다운 네가 넌 내게 비치, 넌 내게 비치네.
그렇게 제 귀에 피가 날 때쯤 존스님이 도착했습니다.
어떤 구세주?
우리가 하고 있었던 걸 말해줬더니 존스님이 자기가 한번 갔다 와보겠다고 했습니다.
또 미끄러.
오!
위험한데?
뭐 엉덩이가 탱탱하니까 갔다 올 수 있겠죠. 근데 의문인 거는 게껍데기를 왜 주웠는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.
불가사리?
하여튼 특이해.
차 온다.
바다 위에서 먹는 점심 핏 편의점.
당초 가기로 했던 낚시터 옆에 괜찮은 방파제 비슷한 곳이 있어서 바다를 보면서 점심을 근사하게 먹었죠. 삼각 주먹김밥 그리고 샌드위치.
못 가요, 못 가.
근데 또 그 와중에 존스님이 명영을 또 부추겼어요. 저기 건너보라고.
어우, 넓은데?
<laughs> 녹음돼 있어.
녹음아, 빨리 저거 녹음하세요. 됐어? 오.
멀어.
형 아까 그거 말씀 진짜예요? 형이라고? 아, 동생.
오!
됐다. 동생, 여기 저 핸드폰하고 짐 좀 챙겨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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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저기요, 저기? 네, 네, 네.
길이 없어. 아, 생각보다 먼데?
건널 수 없는 다리를 건넜어.
다리 풀리는데 지금?
지금 요단강 건넌 거야, 너는 지금. 오! 오!
아, 나 가까운 줄 알았는데.
무섭다니까.
아니, 나이가 진짜 들었나봐요, 진짜.
근데 보면은 여기가 아슬아슬하게 됐으니까 저긴 절대 안 돼.
휙휙 못 뛰겠다. 절대 안 돼, 절대.
돈 닦기로는 안 될 거야.
했다가는 이런 건 녹음하지 마세요, 형님.
그냥 물속에 빠지는 거지.
약해 보여. <laughs> 동생, 아니요, 뭐, 가자.
될것 같은데. 이 정도만 뛴 다음에 동민이
영수야, 형이라 불러. <laughs> 허리 아프지 왜? 아, 많이 죽었다.
형 명영과 동생 존슨 다같이 낚시터로 향했습니다.
석호 형 다 왔어요.
도착했어?
네.
미안한데 트렁크에서 짐 좀 빼줄래?
네, 네.
어. 많이 잘 줘. 아니, 빨리 빨리 주세요. 빨리 말고.
무슨 색이었죠?
내 거 저기 회색깔.
아, 네.
네. 180원. 네, 동생.
아, 예.
네, 받아가고.
예, 예.
형이 아까 저 뛰냐고 다쳤거든. 따줘.
아, 네네.
흔들지 말고. 오. 형 손에 묻히지 말고.
아, 네.
맛있는 건데 맛있게.
네네네.
영수가 따줘서 맛있네.
아, 네네.
한 잔 마시고.
다 들까요?
아예 한 잔 마시고 다 가자. 길 잃어볼래? 얼른 따라와. 나 지금 어떻게 감당이 안 돼요. <laughs>
낚시터 옆에 길이 있어서 한번 가봤는데 꽤 이뻤어요. 갔다 와서 드디어 낚시 체험을 시작했습니다.
아,
먹이.
크다. 여기 수정은 크시네.
우와.
이거 이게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그래, 이시다, 이시다.
오키.
하이, 스타일.
이시다이.
はい。
던진 거였어? <laughs> 되게 어설프게 던졌는데?
<laughs> 그러니까요.
낚시를 했는데 되게 신기한 게 정말 넣기만 하면 물고기가 잡히는 거예요.
내가 풀어줄게. 아! 아! 이 물고기 냄새.
生まれて釣り初めてです。ああ、はいはい。
아,
너무 신기하잖아요. 그래갖고 왜 이렇게 잘 잡히는가 하고 물어봤더니 저희가 영상도 찍고 이러니까 낚시터 사장님이 그 미끼로
아, 이분. 아.
석호가 잡은 물고기.
사기템을 주셨던 거예요. 원래는 거의 안 잡힙니다. 근데 진짜 이 미끼에 환장하는지 넣기만 하면 잡히더라고요. 역시 과금이 최고인가?
<laughs> 꽤 큰 건데?
아! 어! 어! 아!
방어 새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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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저 뜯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<laughs> 확인해 보실래요? 아, 진짜 찍어드릴게요. 너무 재밌다. 석태공.
잠깐만. 석태공이라고?
私は석태공ですね。ミル요 낚시 面白いです.
이번에 석고를 미끼로 던져보자. 좋아할 것 같아, 얘네들.
잠깐만.
뺏겼다.
응.
아, 이럴 수가.
석태공이 아닌 것 같은데?
이제 왕건이로 한번 가겠습니다.
던지는 포즈가 좀 엉성한데? <laughs> 잠깐 드론 띄운 사이에 몇 마리 잡은 거야 도대체?
와보면 알아요.
진짜.
와.
진짜. 자, 보세요.
매운탕인데 이거 완전히?
야.
지금 미끼 하나 갖다 4마리 잡았어.
와.
낚시를 좀 하고 전날 일정들이 너무 빡빡했기 때문에 이날은 일찍 숙소에 들어가서 쉬기로 했습니다.
자, 드디어 오늘의 일정이 끝났나.
오늘 인스타 카카오 프사 계속 올라간다. 계속 쉬지 않고 업로드. 아.
맞네. 5층에 그냥 욕장이 다 12시까지, 1층에 노천탕이 새벽 1시까지.
빨간색
아, 오.
이 자세 봐, 자세.
빨간색, 파란색.
저거는 대리점 사장밖에 못하는 자세야, 저거. 일단 너무 자연스럽게 나오잖아.
나는 이러고 있었는데.
그러니까 이거 봐, 이거 너무 비교되잖아, 이거 봐.
리조트 개념의 숙소라서 꽤 괜찮았어요.
오!
<laughs> 진짜 어쩌어.
진짜. 매일 다른 컨셉으로. 리조트.
조개구이 냄새가 엄청납니다. 저녁을 먹으러 식당으로 내려갔더니 뷔페식이었어요. 특히 생선 꼬치구이가 가능한 게 굉장히 신기했습니다. 근데 진짜 너무 안 익어. 그래서 그냥 요리사가 구워놓은 생선구이로 먹었는데 별로 맛은 없었습니다.
센스 good.
식사를 끝내고 이날은 좀 여유롭게 하루를 마감하였습니다.
가자.
보통 이런 게 여행일 텐데 이전 날들이 너무 힘들었던 것 뿐이겠죠? 트래블룸을 조심하세요.